안녕하십니까. 홍대순티비의 홍대순입니다. 여러분들 브레이브걸스 다 아시죠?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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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린. 예, 롤린이란 노래를 아, 모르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역주행의 아이콘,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에, 그리고 우리 삶에 있어서 새로운 희망과 따뜻함, 그리고 감동을 선사하는 아이돌 그룹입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역주행을 하기까지 그 과정은 수많은 눈물, 고뇌, 인내, 희망, 좌절, 극복, 열정, 이러한 수많은 요소들의 결과물이 지금 브레이브걸스를 역주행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만든 원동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브레이브걸스를 콘서트 현장에서 몇 마디 나누어 봤습니다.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K-팝 스타와 지구촌 코로나 극복을 기원하는 레드엔젤 월드응원 시즌 투!
토닥토닥 괜찮아 온라인 콘서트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브레이브걸스 우리 인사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아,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아, 우리 뒤에도 한번 봐주시죠. 아우, 엄청나게 브레이브걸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지구촌에서 네, 한국분 혹시 아는 분들 있을지 몰라요. 그 팬, 팬클럽 중에.
어, 어, 진짜 많이 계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같이 주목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올해 첫 역, 어, 역주행의 주인공분들인데요. 아, 대중들이 왜 이렇게 우리 브레이브걸스에 열광을 할까요?
어, 저희가 이제 매 공연을 다닐 때마다 되게 열심히 뭔가 에너지를 드리고 저희가 이제 정말 웃으면서 함께 즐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우리 뜨거운 박수도 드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역주행이 있기 전까지는 어, 힘든 순간도 많았던데, 근데 지금까지 버틸 수 있는 뭐 그런 가장 큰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어, 사실 일단 저희 멤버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어, 가장 버틸 수 있었다고 또 생각이 들고요. 또 오랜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했던 팬분들이 또 계셨기에 또 저희가 버틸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또 저희 가족분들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셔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그렇죠, 네.
우리 팬들이 응원하면서 우리 브레이브걸스한테 해줬던 가장 기억에 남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메시지 하나를 꼽는다고 한다면?
어, 아무래도 진짜 많지만 어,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포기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저희가 잘 되기 전에도 응원하고 있으니까 얘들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걸 제가 캡처해서까지 가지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 얘기를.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그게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았었나. 역주행 전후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근데 요즘 브레이브걸스를 보고 희망을 갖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공연을 보고 있는 지구촌 응원단에게 힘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나요?
우리 지구폰, 지구촌 팬들을 위해서 한 말씀.
어, 네. <laughs> 네, 저희 브레이브걸스가 어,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쁘고 행복한 일인 것 같고요. 앞으로 저희 브레이브걸스를 보면서 더 많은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브레이브걸스답게 포기하지 마라. Never give up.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용기와 희망을 얻으라. 그래서 이름도 브레이브걸스. Never give up. 네, 우리 롤린을 능가하는 멋진 곡으로 또 더욱더 많은 곡들이 되면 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의 분위기가 매우 뜨거웠는데요. 어, 조금 전에 보셨던 영상은 국가대표 응원단 레드엔젤에서 주최한 콘서트입니다. 코로나를 극복하는 이백 개국 칠십칠억 시민들에게 희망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아주 의미 있었던 콘서트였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얘기했던 마지막 표현, 포기하지 마, Never give up. 사실 이 표현이 제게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표현 속에서 스톡데일 패러독스가 생각이 났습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는 미국과 베트남 전쟁에서 포로가 됐던 장교 스톡데일의 이야기입니다. 스톡데일은 몇 년간의 포로 생활 속에서 생존한 인물인데요. 어떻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생존했을까에 대한 부분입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와 관점과 철학이 담겨 있는데, 스톡데일은 냉철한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희망을 결코 놓지 않았다는 것이 스톡데일의 생존에 매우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생존하지 못했던 분들은 막연한 희망을 가졌던 부분들입니다. 내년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지나면 또 추수감사절 때, 이러한 막연한 희망과 기대 속에서 오히려 삶을 더욱더 어렵게 만들면서 생존하지 못했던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그래서 막연한 희망을 갖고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오히려 도움이 되기가 쉽지 않다는 스톡데일의 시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냉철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스톡데일이 우리에게 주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죠. 우리 지금 한참 인기를 끌고 있는 브레이브걸스도 어찌 보면 엄청난 인생의 걸림돌을 오히려 디딤돌로 만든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항상 끊임없이 우리에게는 걸림돌이 오게 됩니다. 그 걸림돌을 어떻게 생각하고 극복해 갈 것이냐에 따라서 그 걸림돌이 삶을 나락으로 빠뜨릴 수도 있고 삶을 포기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듦으로써 삶의 반전 그리고 새로운 행복을 가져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디딤돌로 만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준비와 노력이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브레이브걸스가 지금 그 역경을 디뎌내고 현재 가장 인기가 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회자되는 이유이기도 할 겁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 이야기도 바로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삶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의 관점인 거죠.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을 겁니다. 조금 더디게 가더라도 그것이 의미 있는 방향이라면 그 길을 따라서 묵묵히 무소의 불처럼 전진할 때 또 다른 행복과 성과와 성취가 우리 자신에게 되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우리가 삶을 생각하면 사실 늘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희로애락이 존재하기에 더욱더 인생의 가치가 있을 거고요. 우리가 어떻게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 생각을 하고 나갈 것인가에 따라 우리의 삶의 변화, 우리의 운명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나의 운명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많은 시사점을 주는 브레이브걸스와 스톡데일 패러독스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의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드는 멋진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을 당신을 응원합니다.